포가 딱 이 자리. 예. 자, 포 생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상마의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.
네, 후드 잡았습니다. 예, 상대는 네, 왼상 차림이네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대국을 시작합니다.
네, 일단 쓸고, 자, 마 진출, 포를 면포. 자, 이분 면상 차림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뒀을 때, 자, 상 진출, 변쪽으로 쓸고요. 자, 올리고, 마가 나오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, 고동마로. 자, 그 다음엔 올리고, 그 다음에 상 진출, 그 다음에 올려서 차대 한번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대 유도. 잡겠죠? 느낌이 잡을 것 같아요. 유도를 했으니까. 어? 안 잡네요? <laughs> 자, 언제나 변수는 발생하는 것 같아요. 자, 포, 이렇게 하포. 저렇게. 일단 살리는 게 맞겠죠? 포가 넘기는 수도 있다. 그렇구나. 자, 그럼 이렇게 더 보고. 자, 이 포를 여기로 잡는다, 잡는다. 일단은 마 사냥하러 한번 가볼까요? 일단 필연적으로 마는 지금 후퇴를 못하네요. 그쵸? 자, 일단 잡는다. 자, 그럼 잡고, 포로 잡을 줄 알았는데, 자, 이렇게 차로 딱 잡고요. 자, 이젠 대차하겠죠? 네, 잡고. 차가 이 자리 빠진다는 그런 느낌이죠? 자, 마 제자리 돌아오고요. 네, 국 내리고, 그다음에 4 올리고, 자, 이렇게 딱 틀고요. 자, 지금 보니까 여기 이 자리 딱 끼우겠다 그런 의도죠? 네, 넘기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. 했을 때, 자, 대차 유도해주면 받아줄까요? 받는다, 잡는다, 이렇게 둘 수 있어요. 어? 잡을 테면 잡아봐라. 자, 일단 잡고, 자, 그 다음에 상 한번 걸어보죠. 자, 그럼 여기가 좀 걸리거든요. 그렇죠. 이렇게요. 자, 마가 뜨면 이때는 이제 포가 면포로 이렇게 안 치지 말고 중앙으로 딱 와야 됩니다. 이 자리요. 그러면 이제 상도 살고 죽진 않아요. 잡고 잡겠다. 이렇게. 상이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이 자리 한번 떠보죠. 자, 그래도 포가 건다. 그럼 다시 이렇게 후퇴해서 긴상으로.
자, 이렇게 딱 쉬었을 때 어떻게 볼까요? 지금 이 포를 딱 넘겨서 졸 잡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는구나. 자, 이렇게 더 보고 잡는다 들어갔을 때, 자, 여길 잡나요? 잡고, 네, 한번 더 보도록 하죠. 그래도 잡는다 잡았을 때, 안 잡네? 자, 상 뜨고요. 네, 이렇게 한번 더 보죠. 오, 자, 살을 잡겠다. 잡으라고 할까요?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당겨서 당겨서 강제로 먹이게끔 산은 살려야 되겠습니다. 네. 자, 당기고, 자, 여기로 가냐 아니면 여기로 가냐. 포다리가 끊길 수 있기 때문에 변쪽으로 빠지겠습니다. 잡고 이렇게, 자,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이 자리로 빠진다면 포가 딱 이 자리. 예. 자, 포 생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천천히 보자. 자, 상 이렇게 진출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일단 다시 한번 침착하게.
마지막입니다. 하나.
저 <laughs> 생포 실패할 것 같아요. 잡고 일단 이거 줄까요?
마지막입니다. 하나.
자, 피한다 장군. 그래서 가고 가고. 일단은 장군,
장군, 멍군, 장군,
장군.
멍군,
자, 이렇게 더 보고. 자, 생포하기 전에 외통 한번 노려볼까요? 자, 이 자리 갔을 때 딱 이 자리 들어가면 외통이죠? 네, 잘 두었습니다.
장군.
예, 잘 두었습니다.
승리를 축하드리시겠습니까?
예, 한 수 더 볼게요. 예, 지금 일단 냅둘까요? 이렇게 잡으면 잡고, 그쵸? 딱 뛰었을 때
장군, 멍군.
장군. 아, <laughs> 뭐야, 나 왜 이렇게 둔 거야? <laughs>